좌석 벨트를 매주십시오.
계속 숨소리네.
펑펑 되는 거 아니야?
어. 유리가 오고 있습니다. 오빠 거기 보여줘봐 빨리. 아작 났습니다. 다. 졸기탱.
Five minutes after takeoff. We are sorry for the delay due to aircraft connection.
이제 뜬다.
Please return your seat back, armrest and tray table to the upright position and open the window shade. Please fasten your seat belt and change your electronic devices to airplane mode and wireless mode including Wi-Fi. 속에 있으며 산소 공급이 필요한 비상시에 자동으로 내려옵니다. 개인용 마스크는 산소 마스크 착용 시 제거해 주십시오. 마스크가 내려오면 앞으로 잡아당겨.
배고파. 배고파. 응. 그리고 바닥에 팔. 아이고. 귀여워. 여러분, 렌트카 빌렸어요. 오빠가 전기차 타고 싶다 해서. 우리 붕붕이 찾아볼게요. 어, 저기 있다. 어, 우리 붕붕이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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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어, 이거 보이세요? 손잡이가 이렇게 튀어나왔어. 오, 신기해. 여러분, 운전 경력도 이 년이 됐고 나이도 스물여섯 살인데 만 나이가 스물여섯 살이 안 돼서 운전을 못한대요. 이게 말이 되나요? 생일만 지나면 스물여섯인데 만 나이. 하, 어린 내 잘못이지 뭐. 하하. 너무 설레는군요. 와, 시동 킨 거 근데 일도 안 느껴진다. 오, 멋있는데. 아니, 차 외관 상태를 미리 찍어서 가라 했는데 차 사진을 찍을 수 없을 정도의 너무 어두움이라 밝은 데로 차를 빼고 있습니다. 아, 애견 동반이 가능한 차예요. 뭐가 없다고?
그렇습니다. 이거 하나 찾는데 어머, 되게 오래 걸렸어요. 그냥 오빠는 전기차가 좋은 거 아니고?
근데 나 이거 사이드 브레이크 어떻게 넣는지 모르겠어.
나도 몰라. 여기서 이렇게 옆으로 넘겨서 설정해서 기기 연결을 하시면 블루투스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것보다 우리 이제 어떻게 가? 이거 지도로
사이드 브레이크.
크리스마스 아이!
크리스마스 안 쳐도 될걸? 전기차 충전소도 있네.
갑니다. 갑니다. 여러분, 저희 이거 빌렸는데 차를 아이오닉 파이브인데 열선이랑 이런 걸 키는 걸 다 이렇게 조작을 해야 돼요. 여기서 보시면 열선 통풍이라고 보이시죠? 이거 눌러야지 켜진답니다. 아, 진짜 이쁘다. 바다가 좋은 미르. 뭘 안 와? 여러분, 제주도 진짜 너무 예쁘죠? 지금 오빠가 미르 산책시키러 나가가지고 미르가 안 들어올라 해서 제가 <laughs> 출동했어요. 진짜 너무 예뻐. 바다 진짜 너무 예뻐요. 미르 보세요, 여러분. 미르야, 우리 이제 들어가자. 치킨 먹어야 돼. 그렇네. 계속 재채기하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괜찮나?
근데 약간 흐리긴 하네.
블로거 체험단으로 분식집 왔어요. 고기국수랑 고기 먹기로 했어요. 이거 음료수는 저희가 차, 사는 거고 맛있게 먹어볼게요. 우와, 경찰이다. 여러분, 애견 동반이 가능한 카페를 왔습니다. 예쁘죠? 아, 진짜 여유롭다. 지금 경기도, 서울 이런 데는 눈이 온대요. 폭설주의보라 눈이 많이 온다는데 여긴 오빠가 잠바 안 입어도 될 정도로 따뜻해요. 저는 원래 잔추위가 많아서 추운데 오빠는 잠바도 안 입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름은 억물, 억물이라든지 플레이스 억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가 원하던 삶이에요, 이게. 사랑하는 남자친구와 사랑하는 강아지와 여유롭게 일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여기 카페 진짜 예뻐요. 자르는 거. 짜잔. 여러분, 풀충을 그날 밤에 해서 지금 다음날 아침이고요. 오백십 킬로미터까지 갈 수 있네. 내 차보다 많이 가는데? 백 퍼센트 완전 충전했더니 오백십 킬로미터까지 가능합니다. 그럼 안녕. 여러분, 바다가 그냥 미쳤어요. 너무 사람
영미야.
미르 머리 봐. 삼각형 됐어, 머리가.
삼각김밥이다. 맛있겠다.
<laughs> 연돈이 나름 유명하다고 오빠가 그래서 먹기로 했습니다. 한 개에 삼천 원이. 오, 뭐야. 개비쌈. 짜잔. 향은 좋다. 여기가 본점은 아니래요. 타점인가 봐요.
본점은 저기 백종원이 하는 더본호텔 거기.
그렇대요. 먹어볼게요. 맛있어? 음.
어때?
맛있네. 바삭하고 촉촉해.
겉은 바삭한데 속은 촉.
음. 겉바속촉. 여기 성산일출봉 주차장에 있어요. 음. 옆에 손님 되게 많이 사가네.
그러네. 무슨 연수원?
음. 수련원. 음.
음, 나가주려고.
음.
어디 왔었는데?
어때?
뭐? 재료 혼자 못 먹었다.
아, 오늘 근데 어제 늦게 가긴 했지.
응, 맞아.
어제 저녁에 한 다섯 시 넘어서 여섯 시 반에서.
보여줄까?
아니, 나는 원래 양념 먹는 거야. 근데 그 와중에 미르
아련.
개귀엽네.
뭐야, 거기서?
응. 미르야, 너 유튜브에 나와도 되지? 아, 근데 좀 느끼하다.
몰라.
응. 한 개 먹으니까 좀 느끼해, 이제.
음료수가 땡기는데?
그러게. 콜라 이런 거 먹고 싶다.
어? 우리 캔콜라.
아, 환타 놓고 왔다.
아,
어쩔 수 없지 뭐.
까비.
그거, 그 생각은 못했다. 냉장고 열어볼 생각은.
또 딱 가져왔으면 이거랑 먹으면 끝인데.
응. 여러분, 길 가다 너무 예뻐서 무작정 세우고 지금 걷고 있어요. 이 추운 겨울에 어떻게 꽃이 이렇게 예쁘게 필 수가 있죠? 말해보세요. <laughs> 대답 좀 해보세요, 여러분. 근데 진짜 이쁘다. 추운데 이런 걸 주는 사람이 있어요. 손가락 얼어버리겠다. 저, 나는 저 돌담이 좋아. 저런 제주도스러운 느낌. 여기 성산 일출봉. 아, 진짜 저 강아지 괜히 데리고 와가지고 아주 행복해하네. 아주 그냥 마킹만 하루 종일 하고. 이런 돌담길이 참 좋아.
이게
전현무. 전현무. 빨리 웃어. 아, 빨리 웃어.
아, 힘들어.
아, 짜증나.
하하하.
<laughs> 어. 와, 근데 진짜 이쁘다. 오빠, 그럼 나 이제 다음에 잠 안 올 때는 현무암에 대해서 설명해. 끝이야? 왜 제주도에 많은지 설명해줘. 지금 말고 잠 안 올 때. 제가 남, 잠이 안 올 때 오빠가 과학 얘기해주면 잘 자거든요. 진짜 얘기해주면 <laughs> 한 십 분도 안 돼서 자는 것 같아. <laughs> 오빠 우주 공부 열심히 해. 어? 빨리 여기 한번 보세요. 어, 진짜 무섭다. 범죄자 같아.
불러봐. 불러.
이거 음절로 만들.